<clears throat> 스님 매일 새모이, 길냥이 모이, 개미 먹이를 너무 열심히 줬는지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랑 떡을 왕창 주는 지인이 생겼습니다. 떡은 엄마가 빼먹었네. 읽는 것을 제가 빼먹었네. 예. <clears throat> 지인이 생겼습니다. 예, 약간의 미소. 예, 미소하고 그 다음에 히히 예, 하고 떡은 엄마가 좋아하셔서 일부만 먹고 물고기한테 밥 주려고 합니다. 너무 신기한 인과현상입니다. 네, 되게 그런 현상을 맞이하면, 예, 되게 재밌습니다. 예, 되게 재밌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, 예, 그렇죠. 예, 떡이랑 과일, 예, 자, 예, 좋은 현상, 예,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이제, 사실 이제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, 예, 그 방생의 과보, 이제 먹이주기도 다 포함이 되죠. 공양보시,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되는데, 그 복의 과보가 나타나는 현상 중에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사실은, 예, 먹거리입니다. 예, 먹는 것, 식복, 예, 식복의 현상이 제일 먼저 대부분 나타나고, 그 다음에 입는 옷, 예, 옷이나 이불, 예, 그러한 종류로 두 번째로 나타나고, 이제 세 번째로 자신이 원하는 어떠한 것을 이루게 하는 현상이라든가, 어떤 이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할 때 도움을 주는 기인을 만나는 현상이라든가, 예, 그런 게 나타나고, 그 다음에 이제 재물복, 예, 재물복이 좀 나타나고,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등등인데, 이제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이 공부복입니다. 예, 공부하는 복이 만들어져서, 예, 내가 지혜를 이렇게 쌓을 수 있도록, 내 지혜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공부복. 이 공부복은 사실은 이제 공덕과 비슷한 겁니다. 공덕과. 예, 그런 식으로 순서가 대부분 나타난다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생각해보니 나무한테 쌀뜨물이랑 비료도 열심히 줬네요. 그런 게 다 돌아오나 봐요. 근데 좀 당황스럽습니다. <laughs> 끄끄끄. <laughs> 예, 좀 맞아요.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. 예, 그렇죠. 한 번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주실 거거든요. 그래서 신기해요. 네.